오늘도 집에만 있는 거야?
나가봐야 할 것도 없고 이 나이에 휴.
찬바람이 스치고 간 옷깃을 여미게 되는 계절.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페이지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한때 수천억짜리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던 단단하고 굳건했던 손이 이제는 손톱 밑에 까만 흙을 기꺼이 묻힌 채 아주 작은 씨앗 하나에 온 우주를 거는 법을 배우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오늘은 바로 그 손들의 이야기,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들의 눈부신 두 번째 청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김영수, 예순하나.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한복판을 누구보다 치열하게 관통했던 세대. 대기업의 번쩍이는 명함을 품에 넣고 청춘을 바쳤고, 얼마 전 그 명함을 반납하며 명예로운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후 첫 몇 달은 천국이었죠. 지긋지긋한 알람 소리 없이 늦잠을 자고 보고 싶은 텔레비전 채널을 마음껏 돌리고 평일 대낮에 한가롭게 소파와 한몸이 되어보는 호사. 하지만 그 천국은 생각보다 유효기간이 짧았습니다. 텅 빈 집안을 채우는 건 시계 초침 소리뿐이었고 세상은 여전히 맹렬한 속도로 돌아가는데 오직 자신만이 멈춰버린 섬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내가 차려주는 삼시세끼는 고마웠지만 어쩐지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고요. 넥타이를 풀어버린 목은 허전했고 수십 년간 어깨를 짓누르던 책임감의 무게가 사라진 자리를 채운 건 이름 모를 공허함이었습니다. 그런 영수 씨의 월요일 아침은 이제 베란다에서 시작됩니다. 아내가 어디서 얻어왔는지 모를 커다란 스티로폼 박스 몇 개. 처음에는 저런 걸 왜 들여와서 집만 좁게 만드냐고 퉁명스럽게 핀잔을 줬더랬죠. 하지만 매일 아침 아내가 작은 모종삽으로 흙을 고르고 조심스럽게 물을 주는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어느 달 문득 자기도 모르게 그 옆에 쭈그리고 앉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의 첫 도시농업이 시작됐습니다. 방울토마토 모종은 비실비실했고 상추 씨앗은 뿌려도 감감무소식이었죠. 평생을 효율과 결과로 평가받던 삶을 살아온 그에게 기다림을 가르쳐주는 이 작은 텃밭은 생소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잠이 덜 깬 눈을 비비며 베란다로 나갑니다. 밤새 이슬이라도 맞았을까 연두빛 작은 잎사귀를 가만히 쓸어봅니다. 차가운 수돗물을 조리개에 담아 마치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에 물을 주듯 천천히 흙을 적십니다. 흙냄새와 풀냄새가 뒤섞인 싱그러운 공기가 폐부 깊숙이 들어오는 순간 그는 어젯밤 뒤척이며 고민했던 자식 걱정, 노후 걱정을 잠시 잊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전해지는 물줄기에 파르르 떠는 작은 생명. 그 생명이 내뿜는 기운이 역으로 그의 마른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느낍니다. 지난주 드디어 좁쌀만한 노란 꽃이 피었을 때 영수 씨는 수십억짜리 계약을 성사시켰을 때보다 더 크게 소리내어 웃었습니다. 그는 그 꽃을 스마트폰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초점도 제대로 맞지 않은 어설픈 사진이었지만 그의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훈장처럼 느껴졌죠. 오후가 되면 영수 씨는 서재로 들어갑니다. 서재라고 해봐야 이제는 창고나 다름없어진 작은 방이지만 그곳엔 그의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 강의입니다. 화면 속 젊은 강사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과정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아내의 등쌀을 못 이겨 시작했습니다. 당신 평생 사람 관리하고 조직 이끌었으니 그 경험 살려서 좋은 일이라도 해봐요. 그 말에 욱해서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지! 큰 소리치며 결제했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회원가입부터 공인인증서 로그인까지 아들 녀석에게는 일 분도 안 될 일들이 그에겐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죠. 변화하는 사회 속 노인 문제의 심각성 같은 낯선 용어들은 귓가에 맴돌다 흩어지기 일쑤였습니다. 한때는 보고서와 기획서의 달인이라 불렸던 그였지만 모니터 속 빼곡한 글자들은 눈을 피로하게만 할 뿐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하루에도 열두 번씩 들었죠. 그럴 때마다 그는 베란다의 토마토를 생각합니다. 저렇게 작은 씨앗도 흙 속에서 제 몸을 쪼개고 뿌리를 내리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냐? 그는 돋보기 안경을 고쳐 쓰고 노트에 빼곡히 필기를 시작합니다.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어깨가 뻐근해 한숨을 쉬기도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은퇴 후 마을 작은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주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누군가에게 월급을 받는 일이 아니라 나의 경험과 시간을 나누어주는 일. 그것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일지 그는 이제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상투적인 말이 이렇게나 묵직한 진실로 다가올 줄 예전엔 미처 몰랐습니다.
화요일 아침 영수 씨는 조금 더 분주해집니다. 아내와 함께 동네 수영장으로 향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물을 무서워하는 아내는 아쿠아로빅을, 그는 자유형을 합니다. 하얀 수영모를 꾹 눌러쓴 아내의 모습이 어색하면서도 귀여워 웃음이 납니다. 그는 물속에 몸을 담글 때의 그 해방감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푸른 물이 온몸을 감싸 안는 순간 중력의 법칙에서 벗어난 듯 몸이 가벼워집니다. 어깨를 짓누르던 오십견의 통증도, 허리를 괴롭히던 뻐근함도 물의 부력 속에서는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숨을 참고 팔을 젓고 발차기를 하며 앞으로 나아갈 때 그는 오직 자신의 호흡과 물의 저항에만 집중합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차단된 채 오로지 첨벙하는 물소리와 제 심장 소리만이 고막을 울립니다. 이십오 미터 레인 끝에 도착해 가쁘게 숨을 몰아쉴 때 살아있다는 생생한 감각이 온 몸의 세포를 깨웁니다. 한때 그는 더 높은 자리를 위해, 더 많은 실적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물속에서 유영하며 속도가 아니라 균형을 배우고 있습니다. 힘을 빼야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다는 단순한 진리를 예순이 넘어 비로소 몸으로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점심을 먹고 나면 그는 문화센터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스마트폰으로 영화 만들기 강좌. 영수 씨는 이 수업의 최고령 수강생입니다. 처음엔 젊은 사람들 틈에서 주눅이 들기도 했죠. 컷 편집, 자막 넣기, 배경음악 삽입, 외계어처럼 들리는 용어들 앞에서 머리가 하얘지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강사님의 친절한 설명과 옆자리 젊은 친구의 도움으로 조금씩 편집 기술을 익혀나갔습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 아내와 함께 다녀온 작은 소도시 여행 영상을 편집하는 날입니다. 기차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 시장에서 호떡을 사 먹으며 아이처럼 웃는 아내의 얼굴, 오래된 골목길 담벼락에 핀 작은 들꽃, 그가 스마트폰으로 투박하게 찍어온 영상 조각들이 그의 손끝에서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갑니다. 어울리는 음악을 고르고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이라는 촌스러운 자막도 넣어봅니다. 몇 번이고 돌려보며 그는 혼자 소리 없이 웃습니다. 이 영상을 곧 태어날 손주에게 보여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돈을 버는 것이 가장의 역할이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 것 같습니다. 함께할 시간을 기록하고 그 추억을 아름다운 이야기로 만들어 선물하는 것 또한 얼마나 소중한 역할인지를요. 그의 스마트폰 갤러리에는 이제 결제 서류나 업무용 사진 대신 아내의 웃는 얼굴과 길가의 작은 풍경들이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수요일 오후의 복지관 강당은 후끈한 열기로 가득합니다. 청춘 라인댄스 동호회 모임이 있는 날이기 때문이죠. 영수 씨는 처음 이 문을 열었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 없습니다. 평균 연령 육십오 세의 회원들이 최신 유행하는 트로트 가요에 맞춰 현란한 스텝을 밟고 있었으니까요. 평생 춤이라고는 쳐본 적 없는 그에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몸을 흔드는 것은 고문에 가까웠습니다. 뻣뻣한 로봇처럼 삐걱거리기 일쑤였고 자꾸만 엇나가는 박자에 얼굴이 화끈거렸죠. 하지만 아무도 그를 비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이, 김형! 왼쪽, 왼쪽! 그렇지! 하며 응원해주고 틀린 동작을 다시 알려주었습니다. 경쾌한 음악에 맞춰 한 스텝, 두 스텝 발을 옮기다 보면 어느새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힙니다. 옆 사람과 어깨를 부딪히며 웃고 다 같이 같은 동작을 완성했을 때의 그 짜릿한 희열, 그것은 혼자 하는 운동에서는 결코 느낄 수 없는 종류의 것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직급과 실적으로 서로를 평가했지만 이곳에서는 모두가 그저 같은 춤을 추는 동료일 뿐입니다. 땀 흘리고 난 뒤 다 같이 마시는 시원한 매실차 한 잔은 그 어떤 산해진미보다 달콤합니다. 춤을 추는 동안 그는 잊고 있던 자신의 몸을 다시 발견합니다. 아, 내게도 아직 이런 리듬감이 남아있었구나. 내 심장이 이렇게 힘차게 뛸 수도 있구나. 그는 춤을 통해 나이 듦이 퇴화가 아니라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는 과정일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저녁이 되면 영수 씨의 손은 또 다른 즐거움을 찾아갑니다. 동네 작은 카페에서 열리는 뜨개질 동호회. 라인댄스가 동적인 에너지의 발산이라면 뜨개질은 정적인 몰입의 시간이었습니다. 남자 체면에 무슨 뜨개질이냐며 손짜리를 쳤지만 연말 지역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할 목도리를 만드는 봉사활동이라는 말에 슬그머니 달아나섰습니다. 처음 잡아보는 뜨개 바늘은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코를 빠뜨리고 실을 엉키게 하는 실수를 연발했죠. 하지만 곁에 앉은 동년배 회원들이 차근차근 알려주었습니다. 한 코 한 코 실을 걸어 고리를 만들고 빼내는 단순한 동작의 반복. 신기하게도 그 반복적인 손의 움직임은 그의 복잡했던 머릿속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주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뜨개질에 몰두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의 무뚝뚝한 손에서 알록달록한 털실이 조금씩 목도리의 형태를 갖추어가는 모습은 마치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이 목도리를 두를 누군가의 겨울을 상상해 봅니다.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지만 자신의 서툰 손길이 담긴 이 목도리가 그분의 시린 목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전에는 사회에 기여하는 것이 거창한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 것 같습니다. 세상에 보탬이 되는 일은 이렇게 조용하고 작은 나눔 속에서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요. 목요일 아침은 조금 특별한 친구와 산책으로 시작됩니다. 영수 씨의 반려견, 해피. 자식들이 모두 출가하고 텅 빈 집안의 허전함을 느끼던 아내가 유기견 보호소에서 데려온 녀석입니다. 처음엔 털 날리고 귀찮다며 반대했지만 이제 해피는 영수 씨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해피의 축축한 코가 그의 얼굴을 핥으며 아침을 깨우고 그의 발치에 얌전히 앉아 저녁 식사를 기다립니다. 그는 해피와 함께 동네 공원을 걷습니다. 목줄을 쥔 그의 손에 해피의 건강한 생명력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공원에는 그처럼 반려견과 함께 나온 동년배들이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반려견 산책 모임이 만들어졌죠. 서로의 강아지 안부를 묻고 사료 정보를 교환하고 때로는 자식보다 더 애틋한 반려견 자랑을 늘어놓으며 웃음꽃을 피웁니다. 남편과 사별 후 혼자 지내는 이웃, 자식 내의와 갈등을 겪는 친구, 저마다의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이 작은 생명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열고 위로를 주고받습니다. 해피가 없었다면 평생 말 한마디 섞지 않을지도 모를 사람들과 그는 이제 스스럼 없는 이웃이 되었습니다.
오후에는 어김없이 처제 책상에 앉습니다. 그는 얼마 전부터 초보 집사의 반려견 입양기라는 제목으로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해피를 처음 데려왔을 때의 막막함, 배변 훈련을 시키며 겪었던 좌충우돌, 그리고 해피가 그의 삶에 가져다준 작은 기쁨들을 진솔하게 기록합니다. 맞춤법도 틀리고 문장도 세련되지 않았지만 그의 글에는 꾸밈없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 글을 읽고 많이 공감했어요. 우리 강아지도 그런데 다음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같은 댓글이 달릴 때마다 그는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기쁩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공감해준다는 사실, 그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그는 글을 쓰며 새삼 깨닫습니다.
그는 더 이상 대기업의 김영수 부장이 아닙니다. 그는 이제 구독자 오십 명의 작은 블로그를 운영하는 강아지 해피의 아빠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시니어 크리에이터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서 더 따뜻하고 진실된 울림을 줍니다. 금요일은 자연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날입니다. 도시 트레킹 클럽 정기 모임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서울 둘레길의 한 구간을 걷기로 했습니다. 배낭에는 아내가 싸준 김밥과 시원한 물 한 통이 들어있습니다. 회원들과 함께 흙길을 밟으며 숲으로 들어서는 순간 복잡했던 도심의 소음은 멀어지고 상쾌한 새소리와 바람소리가 그 자리를 채웁니다. 그는 이 클럽의 비공식 사진 담당입니다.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 길가에 소담하게 핀 야생화, 그리고 함께 걷는 회원들의 환한 웃음을 스마트폰 카메라에 부지런히 담습니다. 오르막길에서는 서로 손을 잡아주고 내리막길에서는 뒤처지는 사람이 없는지 살피며 함께 걷습니다. 정상에 올라 다 함께 김밥을 나눠 먹으며 바라보는 서울의 풍경은 그가 평생을 달려온 직장의 빌딩 숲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는 경쟁하며 오르는 산이 아니라 함께 걸으며 즐기는 길의 소중함을 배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자신의 두 발로 땅을 딛고 나아가는 이 시간이 그에게는 그 어떤 명상보다 깊은 평온을 선물합니다. 그는 이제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의 아름다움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다리던 주말이 찾아왔습니다. 토요일 아침, 영수 씨는 아내와 함께 작은 주말 농장으로 향합니다. 베란다 텃밭이 그의 작은 실험실이었다면 이곳은 그의 꿈이 자라는 너른 들판입니다. 직접 키운 상추와 깻잎이 어느새 무성하게 자라 수확의 기쁨을 안겨줍니다. 흙기 잔뜩 묻은 채소를 한아름 품에 안고 돌아오는 그의 얼굴에는 그 어떤 때보다 건강한 생기가 넘칩니다. 저녁에는 아들 내외와 손주가 집으로 찾아옵니다. 영수 씨는 자신이 직접 키운 채소로 쌈을 싸서 아들의 입에 넣어주고 며느리에게는 텃밭에서 갓 딴 방울토마토를 자랑합니다.
시끌벅적한 저녁 식사가 끝나고 모두가 거실에 둘러앉습니다. 영수 씨는 조금은 수줍은 표정으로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을 연결합니다. 화면에 그가 며칠 밤을 새워가며 편집한 가족여행 영상이 흘러나옵니다. 서툰 편집 솜씨지만 영상 속에는 가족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할아버지의 영상을 보며 손주가 까르르 웃음을 터뜨리고 아들은 아버지 대단하신데요? 라며 엄지를 치켜세웁니다. 아내는 말없이 그의 어깨를 토닥여줍니다. 그 순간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진짜 자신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지난 일주일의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베란다 텃밭의 작은 생명, 온라인 강의실의 새로운 지식, 수영장의 시원한 물살, 문화센터의 서툰 편집, 라인댄스의 뜨거운 땀방울, 뜨개질의 차분한 몰입, 해피와의 따뜻한 교감, 블로그의 소소한 소통, 트레킹길의 상쾌한 공기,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가족의 웃음소리까지. 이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그의 텅 비었던 시간을 빈틈없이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직함으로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흙을 만지는 도시 농부였고, 늦깎이 학생이었으며 아마추어 영상감독이었고 정열적인 댄서였습니다. 그는 이제 수많은 이름과 역할 속에서 비로소 김영수라는 자기 자신으로 온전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인생은 이토록 다채롭고 눈부신 색깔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인생의 진짜 전성기는 모든 책임과 기대를 내려놓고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꾸어 나갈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